네, 안녕하십니까. 정법사입니다. 아, 뭐 어떤 분 댓글 말씀처럼 어, 우리 대한민국한테 가장 익숙했던 어, 세계의 질서가 아, 변화될까봐 걱정입니다. 예, 대한민국에 가장 익숙했, 익숙했던 것은 아, 강한 미국이었죠. 예, 미국이 강하고 또 우리는 미국과 함께 에, 세계 질서에 맞춰서 보폭을 맞추는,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참 한국이 지난 한 육십, 칠십 년, 예, 육십, 칠십 년 정말 어, 뭐 편안하게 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예, 정말 어떻게 보면 굳이 우리가 뭐 크게 외교에 신경 안 쓰고, 어, 경제에만 올인하고, 어, 경제 발전 이룰 수 있게끔 되었던 시대가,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저물어 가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불안감이 듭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친중 반중을 떠나서 <laughs> 이게 뭐 중국이란 나라가, 어, 다극체제로 가는, 어, 어떤 그, 어, 가는 길목이 아닐까라는 저는 그런 이제 어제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어, 유럽이라든 유럽에 있는 각국 강국들, 어, 전통적인 뭐 영국, 어, 프랑스, 독일, 어, 그리고 이제 뭐 예, 이미 오스트리아는 뭐 이미 힘이 없고, 예, 이 세, 세 국가만 해도, 어, 뭐 십구 세기, 이십 세기를 넘어서 다들 한 번씩 패권을 가져봤던, 예, 그런 나라들이고, 뭐 독일은 이제 잠깐, 잠깐 가져, 잠깐, 한, 어, 잠깐 이 차 세계대전 때 이제 유럽을 석권했으니까 아주 잠깐 이제 그, 그걸 가졌었고, 어, 영국이 한, 한 이백 년 가졌죠? 예, 한 길어요. 그러니까 영국이 이백 년을 가졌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은 미국은 짧은 거죠. 근데 그 이백 년 동안에 영국 치하에 살았던 나라는 그 영국이란 나라가 가졌던 그 패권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또 프랑스 나폴레옹 시절에 나폴레옹이 정말 대단했거든요. 그 지금 뭐 옛날 그 고전들을 읽어보면, 어, 나폴레옹이, 어, 했, 그 떨쳤던 그 위세가 엄청났단 말이야. 또 그게 프랑스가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그 왕을 죽이고, 어, 시민혁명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게 또 이제 인기가 좋았어요. 예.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 또 프랑스의 위세도 엄청났고, 그러니까 다들 어떻게 보면은 어, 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각 국가들이 당시만 해도 그 지역에서는 정말, 어, 강대국 정도가 아니라 패권국의 어떤 그, 어, 위세를 떨쳤던, 에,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죠. 에, 일본도, 어, 동아시아에서, 어, 정말, 어, 남들 부럽지 않은, 뭐, 일, 일단 뭐 중국을 몇천 년 동안 동아시아에서 패권국이었던 중국을 박살을 냈던 이게 이제 불과 이제 백 년 전이니까 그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각 국가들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원래 인간이라는 것이 이런 게 있잖아요. 좋은 기억만 하잖아. 나쁜 기억은 잘 잊어버리지. 음. 그래가지고 죽을 뻔했던 건 기억 안 나고 과거에 좋았던 기억만 나죠. 그러니까 특히나 어떤 사람들, 위정자들 같은 경우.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뭐 이 좌파 정권이든 우파 정권이든 국가 권력에 있어서의 어떤 심취는 의-, 다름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게 이제 좌파 정권이라서 이라도 나라가 부강하게, 나라가 강해져 가지고 자기들이 막 그, 어? 위세를 떨치고 싶지 않은 나라 사람은 없어요. 대부분. 그러니까 그게 뭐 나, 소위 얘기해서 뭐 우파 정권, 우파 정권이었던 일본도 뭐 군국주의로 흘러가서 결국은 뭐 전쟁 일으키고, 어? 인접 국가들 침략하고 뭐 그랬던 시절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그게 뭐 좌우파를 넘나드는 거죠. 어, 우리가 우파 계신 분들이 뭐 일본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일본이라는 나라도, 어, 그렇게 뭐 우리가 선량하다고 막 이제, 어? 일부 우파 분들이 얘기하시는 그 일본도 결국은 이제 군국주의로 흐르고, 결국은 이제 국민들 힘들게 했단 말이야. 국민들을 좋게 만든다고 했더니 결국은 이제 전쟁을 일으켰단 말이야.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근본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그게 누가 잘못했다 이게 아니라 권력에 대한 욕심은 끝이 없는 거예요. 예. 어, 권력에 대한 욕심은 끝이 없는 거예요. 그게 뭐 이재명이라서 뭐 우리 권력을 중국에다 갖다 바치나? 아니, 세상에 그런 사람은 없어요. 아버지한테도 권력은 나누지 않아. 예. 부모 자식 간에도 권력은 나누지 않는다고요. 권력을 가지고 싶어해. 돈은 나눠도 권력은 못 나눠. 예. 막말로 여자는 나눠도 <laughs> 권력은 못 나눠요, 진짜. 누가, 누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예전에 뭐 룸사롱에서 누가 한번, 어? 권력은 못 나눈다. 어? 뭐 자기 뭐 지명이 있었나 보지, 그 룸사롱에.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뭐 저긴 누구를 소개를 시켜줄 수 있어도 권력은 내가 못 나눈다. 뭐 이렇게 누가 뭐 옛날 임원이 누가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 권력에 대한 욕망은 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프랑스든 영국이든 독일이든 이런 나라들도 지금은 마치 미국한테 깜도 안 되는 나라 같지만 미국이 조금이라도 만약에 위축되고 이렇게 될 경우에는 그걸 막 불안, 우리나라처럼 막 불안해하고 이런 게 아니야. 오히려 그거를 즐길 마음을 가지고 있게 되는 겁니다. 음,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이제 뭐 미국하고 일본하고 찰떡궁합이래 그런 얘기 하는데 일본 한번 보십시오. 미국 조금만 약해지면 어떻게 될까 한번 보십시오. 그래. 막 미국 도와줄 것 같죠? 안 도와줘. 미국을 도와주다니 무슨 소리야. 너 언제 봤냐는 식이지 그때부터. <laughs> 그리고 너 나한테 옛날에 했던 것들 다 토해내게 만들걸요 아마. 예, 다 토해내게 만들 거예요. 음, 자기들이 스미마생 스미마생 했던 거, 뭐 머리 박았던 거, 아베가 막 골프 치면서 넘어졌던 거, 그거 고스, 고스란히 갚아줄 거예요. 예. 아마 그게 일본입니다. 예, 저는 뭐 백 퍼센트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 그럴 것은 백 퍼센트. 예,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제, 제가 생각할 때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미국이 잘 되길 바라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어요. 전 세계에서. 왜? 우리는 거기에 익숙하니까. 예. 우리는 거기에 익숙해. 그게 가장 어떻게 보면 인적 열강들하고, 어, G seven 열강들하고 한국하고 다른 면입니다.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미국이 옛날 같지 않으니까 사실은 옛날에는 허접하게 봤던 한국을 지금은, 어, 아마 많이 좋아할 거예요, 속으로. 예. 원래 그렇잖아요. 사람이 좀 위축되면은 예전에는 뭐, 뭐 이런 얘기가 뭐지만 예를 들면 뭐 이번에 그 겨울에, 어, 뭐 퇴사 통보 받은 임원들 많을 거 아니에요. 그 뭐 예를 들면 분위기 약간 어두워지는 느낌 들면은 그때 보통 눈에 안 들어왔던 약간 뭐 여비서라든지 또는 밑에 뭐 차장들 이런 사람들 눈에 들어오거든요. 내가 그동안 좀 잘못한 게 있구나, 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때는 눈에 들어온다고. 자기들이 평소에는 막 이렇게 허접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본인이 이제 막 쫓겨나게 된 상황이라든지 이렇게 되면 눈에 들어와. 예. 이게 참 현실을 비교하면 다 답이 나와요. <laughs> 뭐 굳이 뭐 이춘근 박사의 국제정치네, 뭐 김지훈 선배의 국제, 이거 뭐 이렇게까지 안 가도 돼. 그냥 본인이 그를 들면 그 자리 싸움, 이 국제정치도 자리 싸움이지만 그 김낙순의 이런 것도 다 자리 싸움이야. 그 자리 싸움. 응? 자리 싸움이잖아요. 그 뭐 중국하고 미국하고 싸워 자리 싸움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좀 이제 떨어져 나갈 것 같고 좀 위태로울 것 같을 때는 이제 밑에 직원이 보이는 거야. 예. 그게, 그게 누굽니까? 그게 이제 한국이에요. 음, 그게 한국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 미국이 뭐 한국을 뭐, 어? 안 보고 일본만 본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일본이, 일본을 보겠어요? 일본이, 예를 들면 일본이라는 존재는 어떻냐면 회사로 따지면요. 음? 회사로 따지면 이제 상무님일 때는, 이제 잘 나가는 상무님일 때는, 어? 정말 입안에 처처럼 잘하는, 어, 정말 그 부장이에요, 부장. 도진우 같은 애예요, 도진우. 근데 일본이 이제 못할, 그 상무가 나가 떨어질 것 같으면 바로 뭐다? 아, 자기가 상무 되려고 나타난 그게 도진우지, 그치? 그게 도진우네. 그러니까 자기가 상무 되려고 지금 이제 발악을 하는 게 그게 바로 그게 이제 세상, 이게 지금 일본입니다. 그래서 어, 미국이라는 나라가 뭐, 어? 영- 일본하고만 잘하고 싶다, 뭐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정말 일본이 잘 나갔을 때, 에, 일본이 잘 나갔을 때, 에, 아니, 미국, 이게 일본도 잘 나갔을 때죠. 그래서 일본도 뭐 세계 이 위였을 때, 그리고 미국도 초강대국일 때는 둘이 찰떡궁합이야. 사람이 그렇잖아. 내가 잘 나갈 때는 또 못 나가는 애 보기 싫어. 그렇잖아요. <laughs> 내가 왜 원베일리 살고 그러는데 뭐 내가 나인원 살고 내가 뭐 한남더일 사는데 뭐 아휴 괜히 뭐 그런 애들만 만나고 싶은 거야 괜히. 참 인생 비슷합니다. 중국 국제정치랑 똑같아요. 근데 미국이 조금 이제 위축되면 어떻게? 이제 일본도 안 보이는 거지. 어, 일본도 또 누추하고 솔직히 지금. 그러니까 서로 누추한 거야 서로. 음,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참 걱정인 거면서도 약간 좀 뭐랄까요? 어, 기대라 그러나요? 뭐 기대보다는 뭐 이렇게 아무튼 뭐 미래를 모르니까 어떻게 될지. 한국도 그 열강 안에 들어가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열강에 넣어줄 나라가 왠지 저는 미국일 것 같아요. 다른 나라는 뭐 열-, 절대 안 넣어줄 것 같고, 이십 세기 초반에 일본을 열강에 넣어줬던 게 미국하고 영국이잖아요. 예, 다른 나라들이 다 무시하고 그럴 때. 예, 근데 마찬가지로 지금 이런 상황이 다시 온다고, 다극체제가 온다고 하면 결국은 또 일-, 한국을 넣어줄 나라가 저는 미국이라고 봅니다. 영국은 택도 없고, 음, 일본도 택도 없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번에 핵잠수함 요 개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결국은 이제 이유는 하나야. 한국아, 나 알지? 어, 나 퇴임하기 전이야. 이런 느낌으로 지금 가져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한 번 더 이제 재계약 되고 이러면 또 난리 나는 거죠. 그때 이제 한국이 또 한 번 빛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미국이 뭐 본인이 아까 잘못되든 잘 되든 한국은 상당히 챙겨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인지상정이야. 음, 그게 지금 세상 이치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어? 유럽이 지금, 음? 어, 다극화를 준비하고 있다. 음. 그리고 일본하고 러시아는, 어, 지금, 어, 지역 내에서 패권국으로서 지금 눈, 서로 간에 알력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일본이 막 대만 가지고 아 저거 뭐 하면 내가 할 거, 이 얘기가, 이 얘기 자체가 뭐냐면 내가 지금 이제부터는 이 지역에서 목소리 좀 내겠다는 얘기예요. 그걸 내가, 내가 강해서 내겠다는 게 아니야. 미국이 뭔가 좀 옛날 같지 않다는 느낌이 자기들 하는 거야, 그냥 그런 생각을. 그러니까 이 외교라는 거는, 정치나 외교라는 거는 내가 강해서 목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내가 약해서 목소리를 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일본이 옛날처럼 강했으면 말 한마디도 안 한다니까요. 가만히 있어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그냥 국방비 일 퍼센트 올릴게, 뭐 이런 식이야. 지엔피가, 미국의 지엔피가 사십 퍼센트였어요. 미국 대비 지엔피가 사십 퍼센트였다고, 일본이. 음. 아니다, 미국 대비가 아니구나. 어, 미국 대비, 그치, 미국 대비 사십 퍼센트. 근데 지금 미국 대비 십사 퍼센트예요. 음, 미국 대비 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어, 일본이란 나라가 옛날에 힘이 좋을 때는 사십 퍼센트라면 절반 아닙니까? 어? 근데 지금 이제 십사 퍼센트 정도 되니까 사실은 뭐 크게 큰 위협은 아니거든? 우리 중국이 더 높잖아, 지금. 중국이 한 세 배 될 거야, 일본에. 예, 그런 식이야. 그러니까, 그, 일본은 이제 이 더, 더더욱 아, 이, 그 목소리를 많이 낼 거예요. 왜 안 그러면은 정말 뭐 누구 말 맞더라 뭐, 어? 완전히 꽈다 놓은 보릿자루 되는, 되는 상황이니까. 예, 꽈다 놓은 보릿자루예요, 진짜. 예, 꽈다 놓은 보릿자루. 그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할수록, 약할수록 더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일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어, 그래서 결국은 한국이 사실은 지금은, 어, 특히 우파들이, 어, 이제 그 국내에 관련된 얘기들도 해야 되지만, 물론 해야 되지만, 이제 우리가 이, 이 정세에서 어떤 스탠스를 잘 취해야 되는지 얘기를 자꾸 해야 돼요. 음, 또 그게 젊은 친구들한테도 사실 도움이 되고, 어, 그게 도, 참 도움이 되지. 저는 좀 솔직히 그래요. 뭐 우리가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 해결될 문제들을 권력을 갖지 않고 나서 얘기해봐야 뭔 소용이 있으며, 그리고 그렇다 해서 우리가 지금 뭐, 뭐 부정선거를 인정하지 않는다, 뭐 한다, 이런 사람들이 우파가 아니냐? 그 사람도 우파예요. 민주당을 싫어하면 다 우파야. 근데 민주당을 싫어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부정선거를 인정 안 한다 그래가지고 뭐 진짜 우파가 아니다, 뭐 아니 선거날 가가지고 민주당 안 찍으면 우파지 뭐 누가 우파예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아, 민주당 싫어하는 사람들은 다 모여 여기서 그냥 청년의 힘에 솔직히. 응?
민주당 싫어하는 사람들 다 모이면 되지. 뭐 거기서 부정선거 믿고 안 믿냐 물어보고 뭐 어, 옛날 뭐 진박감별사처럼 뭐 계속 그렇게 뭐 갈라치기 하면 도대체 뭐 몇 명 가지고 갈 건데, 응? 몇 명 가지고 갈 거냐고. 어? 그거 뭐 진짜 옛날 친박연대처럼 그런 식으로 갈 거야? 아니면 뭐 옛날 자민련 같이? 응? 우리가 예전에 신한국당이네, 뭐, 어, 뭐, 민, 뭐 민자당이네 이럴 때 위세를 떨쳤을 때, 어, 공화당 위세를 떨쳤을 때 박정희 대통령도요, 엄청나게 현실적으로 했다 그래요. 음, 진짜 웬만한 거, 어? 다 뭐 진짜 뭐 다 필요한 건 다 쓰고 이랬, 이랬, 이렇게 했으니까 권력 육십팔 년 동안 유지하는 거지. 야, 무조건 나, 내 뜻 모르는 놈들은 다 나, 나가 떨어지고 다 나가. 이러면 박 대통령이 과연 십팔 년이 아니라 팔 년이 아니라 내가 팔 개월도 유지 못했을걸요. 음, 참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권력은 유지를 해야 되는 거야. 권력 유지를 못하면요, 아무리 내가 옳은 생각을 갖고 뭐 내가 옳은 취지로 얘기했다 그래도 다 어떻게 해요 지금. 완전히 다 악마시하고 완전히 그냥 다, 어? 역사에서 승자가 안 되고 패자가 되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응? 악마가 되는 거야, 악마. 저는 솔직히 그래요. 뭐 지금 뭐 일본의 어떤 그 전쟁 범죄 이런 것들도 물론 했겠지. 근데 졌으니까 더 강하게 악마하게 한 것도 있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음. 그 다른 나라들도 주-, 다 했을 텐데 뭐 전쟁 나는 판국에 뭐 중국 사람들은 뭐 뽀송뽀송하게 대하고 일본 놈들만 뭐 간악하게 했겠어요. 다 똑같이 서로 뭐 못쓸 짓 했겠지. 근데 진 사람들은 거의 뭐 개 박살이 나는 거지. 그냥 독일도 마찬가지고. 물론 독일도 뭐 유태인을 뭐 그렇게 죽였어요 할 말은 없는데, 아무튼 원래 했던 거에 몇 배 이상 아마, 어, 악마시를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하-, 이 국내 정치에 있어서의 가-, 이 사-, 이 상황도 일단 권력을 뺏기면 안 돼. 권력을 뺏기면 안 돼. 그러니까 권력을 뺏기느니 차라리, 어? 포섭을 해야 돼. 권력을 뺏기느니. 그러니까 제가 어제 대원군 말씀드렸잖아, 아침에. 어? 대원군이 안동김 씨한테, 어? 안동김 씨한테, 어? 무릎을 꿇으면서, 진짜 무릎을 꿇은 건 아니잖아요. 마음속으로는 정말 저 새끼들을 내가 어떻게든 간에 나중에 죽여버린다. 다 완전 척살시켰잖아요. 근데 그 전에 어떻게 했어? 지금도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조선왕조 오백 년에서 대원군을 참 많이 보는데, 왜 재밌잖아. 근데 임동진이지, 임동진. 조선왕조 오백 년 그때 저녁에 할 때 그게 한 팔십 년대 될 거야. 임동진이 했잖아요. 그 임동진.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그 누구야, 그 원래 하는 사람, 용의 눈물에 나오시는 분 있지. 어? 그분이 많이 하셨지. 근데 원래 임동진이가, 임동진이 멋있었어요. 임동진. 그 사람, 임동진이 옛날에 그, 어, 이순신도 하시고 얼굴이 딱 조-, 멋있, 멋있어. 예.
그래서 저는 어, 그때 그 대원군의 마음, 그 마음을 이제 우리가 가져야 된다. 한국 보수가 가져야 된다는 생각 들고, 그게 뭐 예전에 제가 이제 뭐, 어, 탄핵 정국 때는 음? 뭐 보수라 부르지 말고 우파라 부르라 그랬는데, 솔직히 보수로 부르든 우파로 부르든 지금 상황에서는 전 그래요. 민주당만 안 찍으면 돼. 민주당만 안 찍는, 우리가 이제부터 자꾸 사람들한테 어? 뭐 부정선거네 뭐네 이런 얘기들을 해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만약에 주변 중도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어? 일정 부분 한계가 있다면 이젠 그 얘기는 그만해도 돼. 왜? 어쨌든 민주당을 안 찍는 사람을 자꾸 늘려야 돼요. 뭘 그 방법밖에 없어. 아니야, 솔직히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민주당을 안 찍는데 선거를 부정선거를 해가지고 예를 들어 민주당이 이기게 나왔다고 하면 사람들 다 알아. 대한민국 사람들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얼마나 똑똑해요. 눈치가 구백 단이야. 아니, 자유당 시절에 지금처럼 인터넷도 없던 시절에 그 몰래 가가지고 투표지, 투표지 그거 불태우고 막 이랬던 것까지 다 알게 된 게 한국 그 자유당 시절인데, 그때 무슨 뭐 인터넷이 있어요, 무슨 핸드폰이 있어, 뭐가 있어. 그런 시절에도 어떻게든 간에 어디서 뭘 하는지를 금방 주변 사람들이 밀고 어, 전파해가지고 그걸 밝혀내는 시대 사람들인데, 요즘 같은 시절에 핸드폰 있지, 도, 뭐 카메라 있지, 그거 안, 그게 안 걸린다는 게 말이 돼요? 어? 그리고 뭐 카르텔이라고 뭐 친, 뭐 저는 그런 기득권 카르텔, 아니 지금까지 기득권이 우파였는데 뭔 기득권이 카르텔이야. 어? 아니 언제부터 민주당이 기득권이 됐어? 원래 기득권은 우파인데. 어? 아니 그리고 우리가 기득권이든 아니든 간에 우리도 여기서 눈이 있고 뭐가 있는데 뭐 병신이야? 그러니까 내 말씀은 뭐냐면 권력을 잡으면 자동으로 다 해결된 문제야 그거는. 근데 그 뭐 그게 그게 어? 부정선거기 때문에 절대 권력을 못 잡는다? 아니 그러면 우리도 탓해야지. 그 부정선거하는 카르텔에 있는 직원들은 왜 국, 국힘만 싫어하냐고 그러면. <laughs> 아니 아니 국힘만 왜 싫어해? 그럼 국힘만 안 돼야 되는 거야 그 친중 카르, 그 카르텔들은? 그리고 지금 이제 그게 이제 저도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 국내 정치에다가 이제 중국이 선거 개입을 하잖아요. 그게 어떤 형태의 선거 개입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개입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중국의 개입이라는 게 사실은 어 정말 그 그렇잖아요. 같은 사람들끼리 우리 집안 내에서 예를 들면 우리 며느리가 며느리가 그 밥 안에다가 뭐 계란 하나 넣어주는 것까지도 그것도 옆에 사람들이 밥 먹어보면 다 아는데, 옆집 아줌마가 내, 내 밥그릇에다가 계란 넣어주는 게 쉬워요? 응? 쉽냐고. 응? 우리 엄마가 몰래 이렇게 옛날에 뭐 영화 보면 나오잖아. 뭐 이렇게 밥 안에다가 계란 넣고, 그것도 몰래 넣는 것도 동생들이 다 보고 앉아가지고 하는데, 뭐 저, 저희는 뭐 그 세대가 아니니까 모르는데 영화 보면 그렇잖아. 근데 옆집 아줌마가 그걸 주는 걸 어떻게 하냔 말이야. 어.
그러니까 제 말씀은 뭐냐면, 가능성이란 것을 확정적으로 가져가서 그걸 가지고 나중에 우리가 검증해 보면 될 일을 그걸 가지고 우리가 비호감이 될 필요는 없어. 예. 우파가 옛날부터, 옛날 우리가 인기가 있었을 때는요, 우파라는 것이 나름 냉정하고 되게 보수적인 사람이어서 우파를 사람들이 좋아했던 거예요. 어? 점잖고. 그래, 그래서 우리가 삼십 년, 사십 년, 어, 정권 잡았던 거야. 그 군사 독재 시절이라도 사람들이 민정, 민정당 찍어주고 민주당 찍어주고 공화당 찍어줬던 거는 독재는 싫지만, 솔직히 독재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다 싫지. 아무리 박정희가 좋고 민정, 전두환이 좋아도 독재는 싫은 거야. 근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찍어줬던 거는 참 점잖했잖아. 기억 안 나요 옛날에? 막 평민당 막 이러면 막, 막 사람들 막 표독하고 막 이상한 소리하고 막, 그때도 그 사람들 맨날 부정선거 얘기했잖아. 기억 안 나요? 평민당이 그때 부정선거 얘기를 했어. 그리고 누구야 어디 그, 어? 김어준이가 맨날 부정선거 얘기하고. 그럴 때 우리가 무슨 생각했어요? 아유, 저 정신 또라이 새끼들 저거. 어, 미친놈들 아니냐? 요즘 세상에 무슨 어떻게 부정, 이런 얘기 했잖아 우리가 스스로. 아, 우리가 그런 얘기 해놓고 이제 와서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하냐는 얘기야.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옛날에 민주당 그 디제이하고 뭐 이럴 때 얼마나 그런 얘기 많이 했어. 뭐 부정선거, 선관위가 다 매수됐다는 둥, 뭐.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래. 선관위 직원들이 왜 한쪽 당에만 매수가 되겠냐고. 어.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학, 군대, 군대 있을 때 중대장이나 이런 애들이 정신교육을 시켜. 야, 국방을 위해서는 어느 당을 찍어야 되는 거 알지? 이런 정도로 한단 말이야. 근데 정말 선거, 선거 투표용지를 막 그렇게 막 자기들이 막 찍고 이럴 수는 없어. 그거는 걸리면 사형이에요. 사형이야, 사형. 그 사형이라니까. 성, 이거 뭐래, 만약 부정선거 이거 만약에 사실로 밝혀지면요, 거기 관련된 사람 다 사형이야. 싹 사형이야, 싹, 싹. 그냥 왜? 국정을 논란, 농단하고 국가를 문란했는데 당연히 사형이지, 그거. 아, 국민들이 가만 안 두겠어요, 그걸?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 아니란 얘기가 아닙니다. 예. 하지만 우리가 지금 당장 밝힐 수 없는 걸 자꾸 얘기한다는 거는 마치 내가 지금 돈이 없는데 내가 여자친구한테 뭐 발리 갔다가 갈 거다, 프랑스 갈 거다, 독일 갈 거다 같은 그런 느낌하고 솔직히 다른 게 없어요. 음. 지금은 당장 입에 풀칠도 못하는데 자꾸 너 내가 잘 되면은 뭐 어디 어 독일 데려다 줄게, 뭔 어 뭐 한남동에 살게 해줄게, 이런 얘기들은 약간 허황되게 느껴져. 사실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때. 음. 그러니까 뭐 자꾸 그 얘기가 정말 우파스럽게 합시다. 우파스럽게. 어? 우리가 근본으로 돌아가자고. 우파의 근본을. 지금은 우파가 너무 조금 약간 스펙트럼이 넓어졌어요. 옛날에 스펙트럼이 하나였어요. 그냥 박정희 전두환 좋아하고, 응? 이승만 좋아하고, 미국 좋아하고, 이러면 우파야. 그리고 민주당 싫어하고, 그럼 우파야.
근데 거기서 우리가 또 항목을 더 넣어가지고 부정선거를 인정하지 않으면 우파가 아니고, 윤석열을 인정하지 않으면 우파가 아니고, 아니 우파 중에서도 김영삼 싫어하는 놈도 있고 막말 박근혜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또 전두환도 싫어해요. 노태우도 싫어할 수 있어. 아, 솔직히 해서 우파로 민주당 싫으면서 박정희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 아, 인물을 싫어하는 거는 우파의 자유예요. 아니, 인물이라는 게 뭐가 의미가 있어? 아니, 사람, 윤, 윤 대통령 자체가 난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고 본인이 입으로 얘기했는데 그거 맞는 얘기야. 우파는 사람한테 충성하는 게 아니야. 어. 우파는 자유에 대해서 충성하는 거야, 자유. 음. 우파는 개인에 의해서 충성하는 거야. 우파는 자유, 개인. 어? 어떻게 보면 이기적일 정도로 개인주의적, 개인주의적인 걸 충성하는 거예요. 음. 그걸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힘든 거지. 우리가 뭐 부정선거 찾고 이런 것도 결국은 뭐야? 자유를 억압할까봐 그러는 거지. 그게 아니라 그러면 뭐 그 자체가 목적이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권력을 잡고 나야 선관위를 가서 뒤져보든지 뭔 어, 긴급 긴급 명령을 발동해가지고 어? 투표용지를 싹 다 해서 국민투표를 붙이든지, 아니면 그 뭐야 어? 사전투표제 폐지한다고 국민투표, 이게 뭐 논의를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이건 완전히 권력에서 배제된 상태에선 아무것도 못한다고 몇 번을 말씀을 드려요. 아니, 대원군을 생각하니까 대원군, 대원군이 예를 들어 아유 야 이씨 왕, 야 니네, 저는 대원군만큼 지금 상황이 똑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대원군이 야, 야 안동김 씨야, 니네들이 도대체 이 반역자들아, 어, 왕을 허수아비로 앉혀놓고 새끼들아, 이렇게 얼마나 그 조선시대의 왕권이라는 게 훌륭, 그 유, 강해. 근데 그 시대에 그 왕권을 완전히 유린했던 게 안동김 씨잖아요. 근데 그 안동김 씨가 그 왕권을 무시, 무시하는 거를 당연히 얘기하는 게 당연한 건데도 안동김 씨가 그, 어? 대원군이 하는 얘기에 뭐 기뚜, 콧방이라도 꼈어요. 어? 그 왜 그러겠어? 아, 권력을 장악당했는데 뭐 더 이상 뭐가 의미가 있어. 어. 그래서 그걸 가지고, 어? 대원군이 뭐 여기저기 방, 방 붙이고 다니면서, 어, 사람들 끌어 모아놓고 이렇게 했냐고. 아니야. 어떻게 했어요? 지금 있는 권력들을 구워 삶았잖아. 그게 누구야? 조대비. 응? 조대비를 구워 삶아가지고 어쨌든 간에 자기 아들을 왕으로 세워가지고 그렇게 해서 혁신을 한 거지. 어? 그 사람들 끌어모아가지고 한 게 아니라고. 그걸 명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명심해야. 그래서 뭐 저는 요즘에 좀 그 부분이 우리가 지금 우파가 빨리 뭉쳐가지고 권력을 다시 되찾아오는 거에 지금 핵심이 돼야 되고, 또 어, 이야기의 담론이 이제는 실질적인 얘기, 어, 그리고 민주당이 하는 것들 중에서도 조금 어, 부족한 얘기들, 그리고 국제정세에 관련된 얘기들을 많이 해야 돼요. 특히 국제정세 얘기를 많이 해야 돼요. 민주당은 보통 국내적인 데에 집중을 한다고. 근데 국제정세 얘기는 얘기를 많이 해야 됩니다. 우파들은. 우파는 원래 왜 그러냐. 대한민국 우파가 성장해왔던 길이 원래 국제정세이기 때문이야. 한미동맹, 음? 그리고 주한미군, 그 다음에 한미, 한일 합정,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돈 그, 그, 가져와가지고 또 월남전, 이런 그 굵직굵직한 어떤 그, 어? 국제정치에 의한 외교를 잘했기 때문에 한국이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우리끼리 도, 뭐 쌀도 없고 보리도 없는데 우리끼리 거기서 반찬 해먹고 해봐야 바뀔 게 하나도 없, 없는 거지. 그걸 알기 때문에 박정희 대통령이 그 굴욕적인 것을 감수하고도 일본한테 가가지고 읍소를 한 거고, 어? 이승만도 마찬가지였던 거야. 그런 우파의 정신을 다시 생각해서 가야지. 여기서 우리가 자꾸 그 소끔짝단하듯이 그 얘기를 해, 한다는, 한다는 거는 전후가 바뀌었다. 어, 전후가 바뀌었다. 권력을 잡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해봐야 소용없고, 또 잡고 있을 때도 못했던 거야, 솔직히. 응? 권력을 잡고 있을 때도 못했던 거라고. 그러면 권력을 잡아도 못하면 어떻게 해야 되냔 말이야. 권력을 잡아도 못하는 거는 할 수 없어, 솔직히. 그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권력을 잡아놓고 해야 돼, 어쨌든. 뭐 그때 처음에 미흡했으면 다시 한번 하면 되는데, 확인을 절차를 할 수 있으려면 권력을 잡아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어, 그런 취지에서 우리가 좀 더 국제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 말씀드리려고 영상 올렸고, 늘 말씀드리지만, 아, 본부장이 말한다, 시대를 말한다, 금융을 말한다 책 너무 좋아요. 지금 많이 이제, 어, 십이월까지 연장이 됐기 때문에 많이 지금 신청을 하고 있으니까 할인된 금액으로 드릴 테니까, 아, 본부장이 말한다 신청해 주시길 바라고, 음, 청년의 유료 구독, 어, 육만 육천육백, 육만 육천 원이면 더 좋겠는데 육천육백 원짜리, 아, 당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